요거는 길게 하면 안 돼. 절제해줘야 돼. 이렇게 절제해주고.
그럼 뭐 토요일 날 하네요? 아, 가봐야 되겠네.
공술 운동장 우리 거기서
요거는 개자인데 말씀문변을
이래 찍어놓은 게 무슨 큰 대도시거든.
1357 일 안 하고 첫 137 했잖아요.
여기 이게 진영 공술 운동장이거든요.
이래 써줘야 돼.
예, 뒤에 아파트가 있다 보니까 지금 이게 이제 여기 보면은 이런 게 우리
응?
가까운데 근데 뭐 우리 할 때 그렇게 했겠지.
축제인데 여기 축구 선수들이거든. 그 운동장에서 화이팅하는 장면이고 이 뒤에 지금 대도시거든.
자, 그 다음에 자, 요 방법은 좋지 않고
이렇게 있는 거예요.
심하다.
이렇게.
이렇게
그 뒤에 진영 신도시가 바로
수평이 아니고 약간 내려왔다가 옆으로.
어마어마한 게라.
이거하고 이거하고 별도로 놓으면 안 되고 어울리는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,
가게. 이 전부 중흥 아파트, 전부 중흥
일단 부수서 이걸 감싸줘야 돼요. 응? 이 너무 커요. 작게.
큰 대도시한 것입니다. <laughs>
일단 내려와서 옆으로 이렇게. 이게 지금 잘 안 되네. 책, 이 받침이 잘 안 되네. 이거 너무 크죠? 작게 쓰세요. 이 비스듬한 이리 들어와야 돼. 이렇게. 올라갔다. 내려와서 다시. 자, 이걸 안 뜻이. 이게 너무 길지 않게. 이 안에 쏙 들어가요. 이렇게. 이게 적은 공간이 생기고, 이게 큰 공간이 생기고. 이게 엉성하지 않게, 엉성하지 않게. 어떻게? 세로액은 길게, 가로액은 촘촘히. 오케이.